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치매 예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뇌로 가는 혈관은 지키고 과식은 피하며 운동은 지속하고 즐겁고 기쁘게 생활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명사 초대석에서는 지피지기 예방법으로 치매 예방에 힘쓰고 있는 서울대학교 신경정신과의 이동영 교수를 만나봅니다. 지피지기 치매 예방법을 통한 범국민적 예방관리 활동을 펼치고 있는 주인공이 있다. 바로 서울대학교 신경정신과 이동영 교수. 20여 년간 어르신들의 치매 치료에 앞장서고 있는데 오늘 명사초대석에서는 치매의 정확한 원인과 증상, 또 치매 전문가 이동영 교수가 전하는 건강관리 비법에 귀 기울여 보자.
예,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게 많이 분비가 되게 되는데 그 호르몬이 뇌 독성으로 작용을 하죠. 그래서 뇌 위축이 장기적으로 노출됐을 때 스트레스에 뇌 위축이 오는데 특별히 이제 기억력하고 관계된 뇌 부위가 해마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특히 그 스트레스 호르몬에 취약해요. 그래서 장시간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된다든지 이러면 이제 뇌에 무리가 가고 특히 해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뇌 건강에 좋지가 않겠죠. 우리가 치매 그러면 가장 큰 문제가 기억력이 나빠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기억력이 그 치매 초기에는 주로 최근 기억만 나빠져요. 최근에 뭐 들었던 이거, 최근에 경험했던 거, 거기에 대한 것만 기억 감퇴가 오고 아주 오래전에 알았던 거, 뭐 자기 고향이라든지 가족들이라든지 이런 오래전부터 머릿속에 들어가 있던 오래된 기억들은 치매 초기에는 손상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기 그러면 가장 특징적인 게 최근 기억이 저하된, 그게 주로 문제가 되는 상태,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지금 정부 차원에서 보건소를 통해서 무료 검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그게 보건소를 찾으시는 게 가장 손쉽게 검진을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로 그런 게 되겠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각 구마다 치매 지원센터라는 게 따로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시면은 그냥 간단한 검사에 더해서 직접 이제 굉장히 정밀한 검사까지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2006년도부터 서울시 치매 관리 사업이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시 전체에 이제 서울시 치매센터라는 컨트롤 센터를 만들고 각 그 서울에 25개 자치구가 있는데 각 구마다 치매 지원센터를 시 예산과 구 예산으로 설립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런 예방을 위한 인식 개선 사업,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신 그 치매 조기 검진 사업, 그게 이제 무료로 검진을 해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 치매가 된 분들을 초기부터 그 단계에 맞게 관리 서비스를 해드리는 뭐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치매에서 나타나는 기억장애는 일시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 기억이 안 나면 계속 기억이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일부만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잊어버리게 돼요. 근데 건망증은 우리가 흔히 경험하시겠지만 냉장고 문 열고 내가 뭐 꺼내러 왔나 이런 생각이 잘 안 났다가 또 닫고 한참 있다가 보면 또 불현듯 생각이 나죠. 그런 것처럼 일시적인 경우가 많고, 또 잊어버리는 게 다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잊어버리는 그런 게 많은 게 이제 좀 차이, 기본적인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뭐 일상생활이 잘 되질 않는다, 혼자 계시는데 예전처럼 식사를 준비하시고 뭐 살림을 하시고 이런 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당연히 그건 병원에 모시고 오셔야 될 거고, 그런 경우보다는 이제 애매하고 헷갈리시는 경우가 조금 기억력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모시고 가야 되는 건가 아닌가 애매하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대화를 이제 나누실 거 아닙니까? 전화도 드리고 또 만나 뵙고 대화를 나누는데 얼마 전에 분명히 말씀드린 내용인데 잊어버리시고 반복해서 묻는다. 그게 어쩌다가 한두 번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 그런 현상이 보인다 그러면 병원을 한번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치매 초기에 나타나는 최근 기억장애, 새로운 걸 들었던 거, 새로운 경험을 잊어버리는 그 문제를 이제 우리가 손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반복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을 지키고 싶어도 주변에서 오는 압박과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특히 우리나라는 너무나 경쟁이 심한 사회라서 내 개인의 노력만 가지고 정신건강을 지킨다는 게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닌데, 가능하다면 즐겁게 살려고 기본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도 자꾸 내가 우울해지고 비관스러워지고 그렇다면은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 않고 내 스스로 그런 마음가짐을 통해서 또 극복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마음가짐만이라도 가급적 즐겁게 살자, 그런 다짐을 하면서 산다 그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정신적인 그런 건강을 위해서도 앞서 말씀드린 그런 즐겁게 살자, 그렇게 다짐을 하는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규칙적인 운동하는 거, 또 이렇게 무기력하게 가만 앉아 있고 이런 것보다는 바쁘게 몸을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신체적인 건강 못지않게 정신적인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건강한 삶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는 이동영 교수. 그는 모든 질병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한다. 치매도 희망이 없는 병은 아니라고 하는데 이동영 교수의 말처럼 밝고 즐거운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암보다 무서운 질병, 치매도 물리칠 수 있지 않을까.